선택 2022 전주MBC 개표방송 2부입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의 일반 투표가 마감이 됐고요. 현재 코로나 확진자 투표가 시작이 됐죠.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들의 본투표는 이제 막 시작이 돼서 저녁 7시 반까지인데요.
네.
잠시 후에 투표소 현장 연결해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시각 투표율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41분 지나가고 있고요. 오후 6시 기준 전북의 투표율은 47.9%입니다.
네, 시군별로 한번 볼까요? 순창이 77.1%로 가장 높습니다. 네, 반면에 전주 완산과 전주 덕진 똑같이 39.4%로 전북에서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각 또 투표소 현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화산 1동 주민자치센터에 나가 있는 한범수 기자 불러보도록 하죠. 한범수 기자, 네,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방금 전 오후 6시 일반 유권자들의 투표가 별탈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30분 대기 시간 동안 투표소 관계자들이 방역 준비를 마쳤고 이제 확진자 투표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7시 30분 투표가 모두 종료되는 시각에 맞춰 방송사 출구조사가 발표됩니다. 확진자는 신분증과 함께 보건소에서 보내준 투표 안내 문자나 격리 통지서를 현장에서 보여줘야 합니다. 확진자들 역시 투표소에서 총 7장의 투표지를 받게 되는데요. 무투표 당선자가 있는 선거구의 경우 별도로 투표용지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오늘 투표는 새벽 6시부터 지금까지 12시간 넘게 도내 611곳 투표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전투표까지 합친 누적 투표율은 47.9%, 4년 전 지방선거 65.2%와 비교해 17% 정도 감소했습니다. 도내에서 투표율이 50% 아래로 떨어진 건 지난 2008년 18대 총선 이후 14년 만입니다. 개표가 시작된 이후 밤 10시쯤 되면 단체장 당선자의 윤곽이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읍과 남원, 임실, 장수 등 민주당과 무소속 후보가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지역에선 내일 새벽은 돼야 결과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화산 일동 주민센터에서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네, 이번 선거 특징 중 하나가 이른바 무투표 당선자가 크게 늘었다는 겁니다. 거대 양당의 폐해로 지적이 되는 부분인데 무투표 당선의 명암, 김아연 기자가 짚어드립니다.
네. 이번 선거 앞두고 이런 종이 받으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무투표 실시 안내문입니다. 해당 선거구에서 뽑아야 하는 도의원이나 시의원 수만큼만 후보자가 나와서 자동으로 당선이 됐으니 투표를 실시하지 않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종이만 봐서는 대체 누가 당선됐다는 건지도 알 수가 없네요. 네.
지금 보시는 이 많은 후보들이 투표 없이 당선이 예정된 후보들입니다. 내일 아침쯤에 개표가 끝나면 그 즉시 당선이 확정됩니다. 선거운동도 하지 못했고요. 엄밀한 의미에선 정당의 공천을 받은 것뿐이지 유권자의 선택을 받은 건 아닙니다. 네, 이렇게 무투표로 지방의회에 입성하게 되는 도의원 22명입니다. 전체 도의원의 절반이 넘습니다. 네, 시군의원까지 합해 보면요. 모두 62명이 전북에서 투표 없이 당선을 확정 짓게 되었습니다. 모두 민주당 소속입니다. 네, 지방의회 내에서 정당 간의 견제와 균형이 꼭 필요하다는 것 굳이 강조할 필요도 없는 얘기일 텐데요. 네, 그런데 선택지 자체가 부족합니다. 이번에 출마한 지방의원 후보들의 소속 정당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245명으로 역시 압도적으로, 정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25명인데요. 지난 지방선거에 비해서 다소 늘긴 했지만 여전히 약세죠. 네, 정의당 12명입니다. 진보당 9명, 그리고 무소속으로 109명이 출마했습니다. 네, 전북 정치 한쪽 날개로만 날아야 하는 상황이 계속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는데요. 그 틈을 뚫고 국민의힘이나 진보정당 후보들이 얼마나 당선될지도 관심입니다.
네, 이 이야기 이원토크의 두 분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무투표 당선을 비롯해서 정치적 다양성이 실종되고 있는 상황, 원인은 뭐라고 보시나요?
네, 저도 오늘 투표를 했습니다만 5장만 투표했습니다.
네.
그래서 도의원 투표하고 시의원 투표는 하지 못했습니다.
네.
저의 이제 그 시도의원 선택권이 상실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뭐 공천은 있지만 유권자로서 선택권이 상실되는 이런 문제는 한 특정 정당의 지배 정당이 되면서 나타난 폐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소수 정당들, 특히 뭐 제3의 정당들이 많은 후보를 낼 수 있고 그에 당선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여건들이 마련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을 봅니다. 아마도 조금 더 선거구를 그 대선거구제라든가 아니면 특정 정당 수를 좀 줄여준다든가 이런 정책들은 자원이 좀 도입된다면 조금 더 제3의 정당, 정치적인 다양성들이 확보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뭐 이제 이 정치의 다양성이 실종되었다고 하는 건 사실 정치 다양성이라고 하는 정당을 통해서 뒷받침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우리 지역의 경우에 워낙에 이제 민주당 강세 지역으로 약 20년 가까이 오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 국민의힘 정당 쪽에는 좋은 인재가 못 가고, 좋은 인재가 못 가니까 또 성적이 잘 안 나오고, 그렇게 되니까 또 좋은 인재들이 피하고 이런 악순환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과거에 이런 이제 정치적 다양성들이 정책으로 이제 또 드러나야 되는 상황인데, 조금 옛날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보면 1995년에 강현욱 지사와 유종근 두 후보가 선거에 붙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 강현욱 지사는 중앙정부 지원론을 들고 나왔고요. 힘 있는 이제 관료 출신이다. 그리고 유종근 지사는 외자유치론이라고 하는 정책을 들고 왔습니다. 이 두 개의 정책이 팽팽하게 붙으면서 실제로 아주 흥미롭게 그 정책적 지향성을 받고 <coughs> 그게 결국은 정당 정치의 어떤 틀을 만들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사례가 많지 않았고 그 이후에 과연 20여 년 동안 그런 방식의 어떤 큰 정책적인 틀을 가지고 있었던 어떤 대립 또는 이제 이 논쟁들이 있었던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이제는 좀 극복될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이 나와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조금 더 분발해야 되지 않느냐.
네.
민주당도 조금 내부에서의 조금 화려한 다양한 좀 논쟁들을 만들어놔야 되고 그런 이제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조금 뒤 7시 반이면요. 이제 출구조사도 발표가 될 텐데 도지사 선거 이야기도 좀 해봐야 되겠죠. 이제 송하진 지사의 퇴장으로 새로운 도지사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로 바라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송하진 지사의 이 퇴진이 사실은 굉장히 뜻밖이었지 않습니까? 다들 많은 사람들이 놀랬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봅니다. 지금 송하진 지사께서 재선을 하셨고요.
네.
그 이전에 김완주 지사님이 재선을 하셨고, 그리고 그 전에는 강현욱 지사님이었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관료 출신이라는 점이었죠. 그러니까 관료 출신의 도지사가 이 8년, 20년을 지금 해오다가 이번에 드디어 이제 새로운 정치인으로 바뀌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외형적으로 보면 출신이 달라졌다고 하는 게 과연 정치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까, 이걸 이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쩌면 그동안의 중앙정부나 또는 관료 중심적으로 결정되었던 다양한 정책들의 이 틀을 바꾸면서 어쩌면 조금 더 과감하고 그리고 정치적인 감각 속에서 새로운 어떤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근데 이제 또 하나 염려되는 건 이번에 이제 김관영 후보나 또는 이제 이 다른 후보들의 공약들을 보면 대선 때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만 정당 간의 전라북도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어떤 이렇게 지역의 문제를 비전을 설정해 가는 데 있어서 차이가 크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과연 정치인 출신으로서의 그런 꼼꼼하고 좀 세밀한 지역을 바라보는 관점이 새롭고 그리고 관점을 실현할 수 있는 새로운 정책적 수단이 마련되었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새로운 도지사, 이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상황에서 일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 전북도지사에게 새롭게 요구되는 역할 어떤 것이 있다고 보십니까?
네, 저는 아마 이제 그동안에 약 지난 20여 년 동안의 이 전라북도의 발전 전략을 보면 첫 번째는 이제 중앙정부 지원론이 되게 있었죠. 중앙정부에서 예산을 따서 뭐 새만금 사업을 크게 한다든지 또는 뭐 이제 이 중앙정부와 관계를 밀접하게 해서 전라북도 발전을 앞당기겠다, 이런 이제 이 논리가 있었다면, 그 다음에 나왔던 건 기업 유치와 그걸 통한 일자리 그리고 산업정책, 이렇게 이제 이어졌지 않습니까?
그래 보면 중앙정부 지원론에서 이 기업 유치론 이렇게 이어져 오는 이 지방 경제 또는 지역 발전의 전략들이 이제 달라져야 되는데 이걸 어떤 방식으로 설정할 거냐. 과연 이번에 등장하는 새로운 민주당 후보나 또는 도지사 후보들은 과연 전라북도의 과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또 한국 사회에서 이 전라북도가 해야 될 역할을 어떻게 설정하고 있느냐. 이 문제를 사실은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현실적으로는 예컨대 이제 그 부울경 메가시티가 됐고요. 또 강원도가 특별자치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라북도는 과연 이런 이제 시대적인 변화, 어떤 공간적인 커다란 변화들이 속에서 전라북도의 발전 전략이 공간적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발전 전략의 차원에서 어떻게 될지, 또 이제 그동안 20, 30여 년 동안 묵혀왔던 새만금 문제에 대한 어떻게 정리할 건지, 이런 이제 중요한 과제들이 남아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혜안과 어떤 이제 지혜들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교수님 어떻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뭐 이제 새로운 지사가 할 일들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중에서 저는 이제 조금 관료에서 정치인 중심으로 도지사가 바뀌었기 때문에 좀 사고를 좀 많이 쳤으면 좋겠다. <laughs> 그 사고는 좀 큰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지역의 이제 통합의 정치, 행정구역의 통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과감하게 들고 나와서 치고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걸 갈등이 있으면 좀 조정 좀 하고 또 우리 지역에 많이 묵혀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새만금을 떠나서 전주에도 문제가 많이 산적돼 있고 이런 문제가 결국 도지사하고 시장 군수들하고 밀접한 네트워크 형성이 안 돼, 갈등 속에서 개발이 안 됐거든요. 이제 그런 점들을 좀 더 새로운 도지사가 적극적으로 좀 일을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일들을 하려면 결국 또 뭐 새로운 윤석열 정부하고도 맥을 어떻게 갖출 건가. 그럼 특별자치도 이 문제를 결국 우리도 끌고 가야 되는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뭐 민주당과 함께 윤석열 정부 도움을 받아서 뭐 해야 될 큰 과제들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관료 출신이라고 하는 게 다 나쁜 건 아니죠, 당연히.
네. 네네.
아닌데, 대개 이제 관료 출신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관계를 상당히 상하적인 관계 또는 갑을의 관계로 보는 그런 사례가 아무래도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정치인 출신이라고 하면은 이런 이제 그런 관계를 떠나서 전라북도가 한국 사회 전체에서 어떤 역할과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이걸 좀 가지고 중앙정부에게 대등하게 전라북도의 발전 전략이 이러하니 중앙정부가 이런 분에 지원을 해라라고 요구하는 그런 당당한 어떤 이제 전략적인 변화들이 있으면 좋겠다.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요, 저희가 또 첨단 화상 시스템을 이용해서 격전지 현장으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화면을 볼까요? 네. 지금은 저희가 선거사무소 현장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개표 후에는 또 후보자들과 화상 시스템 이용해서 시청자분들과 연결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그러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자, 그럼 격전지 후보자들 선거사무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여론조사상으로도 초박빙이 이어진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 상당히 관심이 높은데요. 후보 캠프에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특히 오늘 이 정읍에 나가 계신 취재기자 있습니다. 유룡 기자인데요. 두 후보 캠프 사무소 오가면서 선거 상황 취재하셨는 걸로 들었는데요. 네, 유룡 기자, 네, 현재 정읍 분위기 어떻습니까?
연결해 볼까요? 네.
네, 저는 지금 정읍 시내에 있는 더불어민주당 이학수 후보 캠프에 나와 있습니다. 워낙 박빙의 대결이다 보니 투표 당일인 오늘까지도 선거 캠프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다녀온 무소속 김민영 후보 캠프도 유권자 한 명 한 명이 향방을 가를 수 있다며 투표를 독려하는 긴장된 분위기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곳 정읍은 지난 5월 14일부터 15일 이틀 동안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이학수 후보의 지지율이 45.6%, 무소속 김민영 후보는 45.4%로 0.2%포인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 우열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두 후보는 선거일이 가까워지면서 자신 쪽으로 표가 쏠리고 있다면서 저마다 당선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론조사대로라면 지방선거 사상 가장 작은 표차로 당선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 정읍시장 선거는 갖은 이변과 파란으로 그동안 많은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민주당 공천에서 당시 여론조사 1위와 2위를 달리던 후보가 컷오프된 건데요. 유진섭 정읍시장은 검찰 기소를 이유로 배제가 됐었고, 김민영 후보는 아빠 찬스와 산림조합장 업무 등을 이유로 역시 공천에서 배제됐었습니다. 민주당을 탈당해 무소속 출마를 감행한 김민영 후보가 당선되느냐, 아니면 당의 공천을 받은 이학수 후보가 당선되느냐, 유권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읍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정읍 소식 전해드렸고요. 이어서 고창으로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역시 지금 꽉 차 있어요.
네.
아까 연결해드렸을 때랑 다르게 꽉꽉 차 있습니다. 네, 우리 이원 토크 때 이 교수님께서 고창이 굉장히 접전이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될지 한번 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투표 열기가 가장 높았던 곳 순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높았던 투표 열기만큼이나 선거 캠프 관계자들 모여 계시네요. 네, 마지막까지 초조하게 결과를 이곳에서 함께 지켜볼 예정이신 것 같네요.
네, 자, 끝으로 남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경식 후보자 선거사무소 보이고요. 네, 무소속.
네, 지금 최 후보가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아닌가요?
네, 지금 명확하게 보이지 맞나요?
조금 화면이 명확하진 않는데, 예, 예.
맞으면 손을 흔들어 주세요. 네, 최경식 후보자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자, 무소속 또 윤승호 후보자 선거사무소 보이고요.
그렇죠.
강동원 후보자 선거사무소 보입니다.
네, <gasps> 남원도 정말 열기가 뜨겁습니다.
꽉꽉 차 있습니다. 이야, 네, 정말 뜨거운 열기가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
많은 분들이 또 손을 흔들어 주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격전지 표정 살펴봤고요. 선택 2022 전주 MBC 개표 방송은 잠시 후 출구조사 발표 후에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